이십, 이십팔 장이었죠. 예. 여기 보시면은 어, replenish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Replenish. 그러니까 이 replenish를 이, 이 현대 영어 사전으로 가서 보시면은, 현대의 영어 사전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 다시 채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채, 그러니까 채우다도 있고 다시 채우다도 있고 뭐 공급하다, 새로 보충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말씀 보존학회에서 왜 재창조를 믿냐면은 그 중에 큰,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그 근거들이 있지만 엄청나게 큰 근거가 이 replenish란 단어 때문이에요. Replenish란 단어. 예. 사전에 다시 채우자라는 뜻이 있지 않냐. 예. 근데 뭐 그 replenish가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영어 킹 제임스의 번역자들 천육백 천육백 년대 초반이죠. 그러니까는 십칠 세기 초. 십칠 세기 초에는 이 replenish가 다시란 뜻으로 거의 쓰이지 않았다는 게 그걸 그거를 간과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 보존학회 쪽 사람들이, 이 재창조를 믿는 사람들이 그거를 얘기를 안 해요, 잘. 예. 그 이렇게 이거 옥스퍼드 영어 사전인데 여기서 replenish를 검색을 해보면은 예. 일 번 뜻 가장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이게 그냥 그 풍성히 채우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죠? 여기 어게인이란 뜻이 들어가는 거는 저 밑에 나와요. 저 밑에. 예. Again, again, 그러니까 다시라는 뜻이 들어간 거는 굉장히 이 저 밑에 나와요. 보면은. 아직도 안 나왔거든요, 지금. 음. 여기 있죠? To become restored to, to a former state라고 하죠. 어? 이전의 상태로 다시 회복시킨 게 이게 이제 다시라는 뜻인데, 어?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킹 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이 replenish를 다시라는 뜻으로 그 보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사전으로 봤을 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영어 사전에서는 어 그걸 지지를 안 하죠. 지지, 그러니까 근거가 약하죠. 그리고 사실 히브리어 사전 가면은 이 replenish가 이제 여기 그 말레라고 번역되는 거거든요. 말레. 예. 근데 이 히브리어에는 다시란 뜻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없어요. 다시의 개념이 전혀 없다는 거고, 그 물론 이제 그 뭐 히브리어까지 가면은 그 이제 뭐 영어 킹 제임스로만으로도 충분한데 왜 히브리어까지 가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불리한 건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그렇죠? 불리한 거는.
그래서 이 그 재창조를 믿는 분들이 어디로 가느냐? 창세기 구 장으로 가요. 창세기 구 장으로. 노아가 이제 그 물로 세상이 심판을 받은 다음에 노아한테 하나님께서 보시면은 또 replenish the earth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봐봐라. 여기 replenish가 상황적으로 다시 채, 다시라는 의미가 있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사실은 그 어, 그러니까 여기서 replenish가 다시 채우다는 상황적인 뜻이 가능하다고 해서 창세기 일 장에서 그게 다시 채우다라고 번역되어야만 한다는 생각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게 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 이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불법적인 전체성 이전이라고. 다른 문맥에서 어떤 단어가 가지는 뜻을 지금 그대로 옮겨와서 다른 문맥에 그 단어에 적용시키는 거. 예, 이거 그 논리적 논리학에서 오류예요. 오류 이게. 예. 이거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는 어, 이 replenish, 그러니까 창세기 구 장 일 절의 이 replenish를 다시라고 번역을 하는 거는 상황적으로 문맥적으로 그래 가능하다고 쳐요. 예. 물론 히브리어 단어 그 단어에는 다시란 뜻도 없지만, 그죠? 그리고 킹 제임스 번역자들은 replenish를 다시라는 뜻으로 썼다고 보기도 매우 힘들지만 사- 이 문맥상으로는 가능하다고 치자고요. 예. 근데 그 이 문맥에서 가지는 이 replenish의 그 다시라는 뜻이 창세기 일 장에는 적용을 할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은 창세기 구 장 일 절에 이게 만약에 다시라는 뜻이 있다고 해도 그건 창세기 일 장이랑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구 장에 상황적으로 replenish가 다시라는 뜻이 포함될 수 있다고 해서 반드시 창세기 일- 창세기에 나오는 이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이 reple, replenish를 다시라고 해석하는 거는 논리적 오류라는 거예요. 예. 이걸 몰라요. 이 재창조를 믿, 믿으신 분들이. 음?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를. 그리고 또 하나의 근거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 하잖아요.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 어둠은 깊음의 표면 위에 있다. 이 지금 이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라는 이 말을 그 심판의 결과로 이해를 하거든요. 이 재창조를 믿으신 분들이. 음? 근데 이게 그 근거가 뭐냐면은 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 영어로 without, without, without form and void라는 뜻이 그 용어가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도 나와요. 예.
내가 땅을 보니 보라 땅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라는 말이 나오죠. It was without form and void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똑같은 단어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laughs> 똑같은 단어가. 근데 이 예레미야 사 장의 문맥이 뭐냐면은 그 왜 땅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게 되었냐면은 심판의 결과로 그렇게 되어 있다는 문맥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 땅의 땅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는 말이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의 그 문맥에서는 심판의 결과라는 그 문맥적인 뜻을 함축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그 이제 그래서 그 재창조를 믿으시는 분들이 자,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 형태가 없고 비어 있는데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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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심판의 결과를 의미한다라는 게 재창조의 근거라고 말을 해요. 창세기 이 장에. 지금 이해가 되세요, 혹시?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라는 단어가 심판의 결과를 의미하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다라는 말도 심판의 결과를 의미한다라고 말해요. 이게 뭐예요, 지금? 이거죠, 이거. 불법적 전체성 이전이죠. 단어가 특정 문맥에서 가지는 그, 문- 그 문맥에서만 가지는 문맥적 의미를 멀리 떨어진 문맥으로 가져가서 그 문맥에서 가지는 의미를 고려하지 않고 다- 그 다른 문맥에서 가졌던 뜻을 그대로 적용시키는 해석 오류라고요, 그게. 그러니까는 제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재창조론의 근거들이 지금 다 논리적 오류라고 이게 지금. <laughs> 응? 하나같이 하나같이 그래요. 하나같이. 그래서 제가 재창조랑 간극이론을 안 믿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명백한 논리적 오류기 때문에. 예. 근데 대부분 이런 이런 해석법을 해석법 그러니까는 을 몰라요. 예. 중요한 거는 이제 피터 러크만이나 뭐 스코필드, 그러니까 재창조론을 처음에 주장했던 초기 세대주의자들이죠. 초기 세대주의자들. 어, 제가 옛날 말씀드린 이 Yesterday's Dispensationalist라고 이 옛날의 세대주의자들이 재창조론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라킨, 스코필드 그렇죠? 예, 스코필드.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그 이쪽의 그 계열의 가르침을 그 많이 흡수한 게 이제 피터 러크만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재창조론은 이게 어떤 뭐 시그니처 교리 이런 식으로 돼, 돼버린 건데, 어 그래서 어쨌거나 뭐 그 정동수 목사 그 사이트 킵바이블 사이트에도 뭐 설명된 부분이 많지만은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이게 비- 보시면은 이게 뜻이 완전 그 그러니까 단어만 같이 문맥적 뜻이 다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문맥적 상황 다- 자체도 다르고 평가도 다르고 긍정적 매우 좋았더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어, 대상 모든 땅인데 예레미야 사 장에는 이스라엘 땅을 묘사하고 있고 시점 과- 창세기는 과거의 사건을 묘사하고 하고 있고 예레미야는 미래의 사건을 묘사하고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문맥적 뜻이 다른 다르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 다음에 또 뭐 기회가 있으면 좀 정리해서 더 설명을 드리고 어쨌건 아까 영상을 볼게요. 예, 어디 갔지?